안녕하세요. 정동식입니다. 에, 저는 사기업체에서 삼십이 년 동안 일을 했고요. 아, 그중 십팔 년 동안은 맡은 업무는 이제 무역, 그 다음에 해외 사업, 그 공장 혁신 등의 업무였습니다. 이천십오 년 십이월 팔일부터 이천십팔 년 십이월 칠일까지 베트남 호치민에 있는 베트남 정부기관인 중소기업지원센터에서 NIPA 자문관으로 일을 했습니다. 예, 퇴직 후 이제 그 저기 남 여유 시간을 어떻게 하면 좀 뜻, 뜻깊게 보낼 수 있을까 고민을 어, 하던 끝에 제가 가지고 있는 어떤 무역 투자에 대한 그 어떤 전문 기술을 그 개도국에 좀 전수할 수 있는 이제 기회를 이제 엿보다가 그 나이파의 개도, 개도국 파견 자문관 모집 공고를 이제 접하게 되었습니다. 베트남 개도국 그 저기 자문관 공고를 보니까 바로 제, 저의 이제 어떤 전문 그 분야하고 이제 부합이 돼가지고 거기에 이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중소기업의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프로젝트를 개발하는 거, 한국 저 기관들과 교류 협력을 발굴하는 거, 베트남 중소기업 제품을 그 한국으로 수출하는 거, 한국의 저기 중소기업들이 베트남의 투자 진출을 이제 유치하고 그분들을 이제 지원해 주는 거, 그런 네 가지 활동, 활동 목표가 있었습니다. 기관, 기업들이 호치민에 오면은 꼭 한 번쯤 방문하고 싶어하는 베트남 이제 정부 기관으로서 제가 있는 중소기업 지원센터를 방문하는 그 길을 여-, 열어놨습니다. 절대 즐, 즐기기 위해서 자문단으로 나간다, 그렇게 생각하면 오산입니다. 가서 철저하게 그 봉사한다는 마음으로 가, 나가서 열심히 해야 보람된 그런 저 NIPA 자문관 생활을 했다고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.